우리나라 국토 면적의 육십삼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산지에서 산림자원을 지속가능하도록 생산하고 관리하는 것과 더불어 산림자원과 산림 주변 지역 주민들과 재산을 산불, 산사태 등 재해로부터 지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산림재해 대응 등의 혁신적 아이씨티 기술을 적용하고 있는 산림청 소속 단양국유림관리소 현장을 소개합니다. 단양국유림관리소는 충청북도 제천시와 단양군 두 개 시군에 있는 국가 소유의 산림 약 사만 헥타르를 관리하는 산림청 소속 기관으로 산림을 경제적, 공익적 가치 있는 국가자원으로 육성하고 관리하며 산불, 산사태 등 재해로부터 산림을 보호하는 기관입니다. 단양국유림관리소는 TVWS 배낭 와이파이를 이용하여 통신요금 없이 드론 카메라의 영상을 관제센터에 실시간으로 제공함으로써 현장 상황을 모든 직원이 공유하여 단일화된 지휘체계로 운영됩니다.
국토의 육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산림을 산불 등 재해로부터 지켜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곳 단양군 영춘면 태화산 경제림 단지와 같이 많은 산림지역이 오지이다 보니 이동통신 음영지역이 많아 단양국유림관리소에서는 다양하고 혁신적인 아이씨티 기술을 활용하여 통신수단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동통신 음영지역뿐만 아니고 대형 산불로 인한 기지국이 붕괴했을 때에도 비가시지역에서도 십 킬로미터 이상 서비스되는 TV 유휴대역을 이용한 긴급통신 서비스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TV 유휴대역 기술과 드론을 활용하여 현장 영상을 관제센터로 전송하여 재난 상황 시에도 현장과 지휘본부 간 원활한 지휘체계를 갖추어 신속하고 효과적인 대응이 가능하도록 구축하였습니다.
대형 산불 및 재난 등으로 이동통신망이 붕괴되거나 이동통신 음영지역에서 긴급통신망이 필요합니다. 대형 산불이 발생하는 경우에 이동통신 기지국의 광케이블 및 전선이 전소로 기지국 서비스가 중단되는데 TVWS 마스터는 무선 백홀 및 태양광으로 구동하여 대형 산불이 발생하더라도 생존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TVWS 배낭 와이파이를 차량에 설치하여 산간 지역에서 긴급통신망을 쉽게 구축하여 대응할 수 있습니다.
최근 기후변화로 대형 산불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산불이 대형화되지 않도록 초기에 산불을 감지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열화상 카메라는 주야간 삼 킬로미터 이상의 산불을 감지할 수 있어서 초기 산불 감지에 매우 유용합니다.
산간오지에서 산림자원을 애써 가꾸는 분들과 혁신적 아이씨티 기술을 활용하여 산림자원을 재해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내는 단양국유림관리소가 있어서 우리의 현세대와 미래세대의 소중한 자원인 산림의 미래가 든든합니다.